반갑습니다. 급등 코인만 물어다 드리는 도베르만입니다. 자, 현재 시간 3월 7일 금요일 오후 2시 57분이고요. 자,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아니, 비트코인이 아침부터 마이너스 5%가량 빠졌다가 다행히 조금 회복해준 상황입니다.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올라갈 종목은 반드시 존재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자, 오늘도 상승 종목 공개하기 전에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위에서부터 XRP, 바운스 토큰, STP, 스테이터스, 카바, 스톰엑스 등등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인데요. 여전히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죠. 이 모든 종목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하락장에서도 오를 종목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 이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해요. 자, 입장 조건이나 비용 여부 절대 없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타점이라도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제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 공개할게요. 자, 바로 이 카바코인입니다. 자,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카바 일봉으로 보도록 하고요. 지난 흐름부터 살펴보자면 작년 11월 저점을 기준으로 강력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제일 위쪽 매물대 구간까지 상승을 했다가 저항을 맞고 아래쪽 매물대 구간까지 단기간에 하락한 모습이죠. 그 다음부터는 이 매물대 지지를 반복적으로 받아주면서 830원 이 부근 매물대 돌파 테스트를 수차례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으로 단기적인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시장이 크게 조정을 받아서 아래쪽 매물대 지지를 이탈을 했지만 보라색 200 이평선 지지를 받고 단기간에 회복하면서 다시 매물대 위로 안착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뚜렷한 추세선까지 적용할 수 있게 되었고 그만큼 이 추세가 안정화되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현재 카바코인의 경우 아래쪽 매물대와 상승 추세선 그리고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 전부 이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만큼 가격 방어를 잘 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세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핵심이 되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작년 9월부터 지속적인 매수 거래량들만 쌓여 들어올 뿐 크게 하락했던 구간에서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즉 거래량 없는 이 가짜 하락이 반복되면서 개미들의 패닉 셀 물량까지도 세력들이 전부 털어갔다는 거죠. 자, 말 그대로 이 개미 털기라는 거예요. 이 말은 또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활발하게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해드린 상승 단서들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현재 630원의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하며 약 30% 수익까지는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작년부터 쌓인 매수 거래량들까지 상승 재료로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과거부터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매물대까지 돌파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1000원 매물대 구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저점 구간에서 미리 담아갈 수 있는 엄청난 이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야 할 때 사고 적절한 구간에 팔기를 반복해야 지금 보시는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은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종목 이름만 보고 투자에 나서는 건 거래소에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놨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 상승할 코인들부터 확인하시고요. 휴일에 남들처럼 놀고 쉬더라도 급등 코인의 수익 정도는 무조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에 알찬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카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